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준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육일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이고요. 어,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 어, 저희, 저는 양양 설해원 다녀왔고요. 아, 휴양지인데 정말 좋더라고요. 아시는 분은 또 아실 것 같고요. 대한민국 휴양지 중에서 또 손꼽히는 곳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요. 그냥 잘 쉬고 왔던 것 같아요. 어, 정말 그냥 좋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비트코인이 또 그 사이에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일봉상으로는 장대 음봉에 나오는 모습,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투자자들의 마음이 계속 흔들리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만 보더라도 이렇게 뭐 유능한 코인드라이버님, 이 유능, 유능은 빼도 될 것 같고요. <laughs> 하여튼 카이버 현재까지 분할 매수 시대 이십오 퍼센트. 어, 분할 매수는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평단가 천이요. 어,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되시겠네요. 추천해주셨던 플로우 카이버 오늘 좀 다뤄드리고요. 카이버 네트워크 어, 괜찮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큰 흐름상으로는 다른 깨졌다고 판단하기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는 아직 저점을 지키고 있고 양봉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가격을 얼마만큼 지켜주냐인 것 같은데, 일단 하락의 요인으로는 워낙 많은 것 같아요. 잘 알다시피 일단 실버게이트 문제가 계속 불거지고 있고요. 또 바이낸스 관련해서 문제가 계속 불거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관점으로 보면 저는 버틴다는 흐름이 금리적으로 접근을 했을 텐데, 이렇게 조금 외부의 요인들이 들어오는 거는 비트의 분명히 장세를 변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 금리적으로 봤을 때 어, 흔드는 흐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계속 같은 흐름인 것 같아요. 그 흐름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현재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일단 일봉상으로 지금 잘 보시면 지지를 받고 있어요. 네. 보시면 볼벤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형세가 나오고 있고요. 어, 근데 저도 이제 조금 이 가격 아래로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의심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 가격이 얼마냐고 하면 일단 이천구백오십만 원인데요. 어, 지금 딱 맥시멈 지점에서 로우 데이터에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일봉상에서 튕겨 오르고 있긴 해요. 근데 이거보다 내려가는 흐름, 그러니까 이천구백오십만 원 여기잖아요. 이 아래로 내려가는 흐름에 대해서는 어, 조금 하락에 대해서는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은 여기 나왔던 이 구간에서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지난 영상에서 나왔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있는 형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추세 라인이 완전히 꺾이는 흐름은 이제 여기를 이탈하는 흐름인 거거든요. 근데 이 흐름 언더로 떨어갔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오십 퍼센트의 손절로 대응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 이 구간이 지켜지는 흐름은 크게 문제 없이 그냥 털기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이제 alt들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스택스나 이런 것들은 워낙 많이 올랐고 지지를 받고 있는 형세인 것 같고요. 이제 궁금해하시는 이제 카이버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최종 목적지 천오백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카이버도 똑같거든요. 지금 형, 형국으로 보면 이 형국이 어 지금은 이제 반등이 나와야 하는 시점이라 보고 있는데, 이 이하로 떨어지는 거는 추세를 완전히 이탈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흐름부터는 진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이 가격을 정말 중점으로 보고 있는데, 정말 제가 모르는 어떤 악재들이 있는 상황에서 떨어지는 거라면 과감하게 오십 퍼센트 손절을 하되, 저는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 가격까지는 오지 않고 오히려 오십 퍼센트 손절을 하고 개수를 늘리는 방법으로 전략을 짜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왜 그렇게 보냐고 물어보시면 어, 일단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어, 저는 금리적인 사이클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금리의 최종적인 목적지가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했죠? 지금 현재 막 육 퍼센트까지도 얘-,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금리에 대한 사이클을 전 좀 이해를 시키고 싶어요. 일단 우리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까지요. 미국 연준의 실효성 금리의 장기 추이를 보여주는 그래프가 하나 있어요. 이 그래프인데요. 좀 확대를 해드리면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주식시장이 무너지고 난 이후에 미국은 강한 디플레이션에 의해서 경제 대공황에 빠져들었거든요. 그리고서 약 십오 년간 제로에 가까운 초저금리를 유지했던 구간이 이 파란색 박스 구간이에요. 그리고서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서 경기가 다시 살아났고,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서 초저금리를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십오 년 동안에는 거의 무금리로 있다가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부터 경기 살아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올라왔던 구간이 이제 이 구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서 최종금리를 찍고 이천십 년까지 쭉 떨어지다가 현재 이제 금리가 온 건데, 어, 현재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도 전쟁이라서 이것만 끝나면 미국 경기가 다시 좋아져서 주가가 오를 것이라는 얘기도 많잖아요. 근데 보통의 전쟁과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 다른 점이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예산에서 보면요, 미국 정부가 돈을 딱히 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적은 돈으로만 지원을 하고 있을 뿐이지 코로나 때처럼 많은 돈을 푼 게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가 뭐냐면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현재까지 금리 추이에 따른 기간의 성격을 대략 구분해 보면요, 현재하고 굉장히 유사한 점이 많아요. 제가 기존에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딱 했던 게 이거였거든요. 이 펜을 잘 보면 이때 이게 어디랑 유사했죠? 카이버 네트워크랑 진짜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카이버 네트워크가 비교를 해보면요, 지금 여기서 나왔던 가격과 그리고 하락이 나오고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던 이 구간 있죠. 저는 이 구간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린다고 했고, 그 다음 이 정도의 상승 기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존에도 말씀드렸던 게 영상을 보시면 진짜 똑같아요. 이 가격이 갈 수 있는 구간이 여기 나왔던 구간, 구간이 이제 여기 나왔던 구간까지는 가는 흐름이 나오는 게 이제 금리적인 추세들인데, 어, 저는 이 구간에서 잘 봐야 하는 게 뭐냐고 물어보시면 이 구간을 가기까지 흔드는 구간, 이 흔드는 구간 있죠. 이게 저는 굉장히 많이 흔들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바닥은 저는 이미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구간에서 alt들의 이제 반등은 어, 현재 구간에서 카이버 기준으로 보면 팔백사십육 원 이 언더 마지막 구간인 것 같고요. 그 이하는 당연히 오십 퍼센트 손절이 돼야겠지만 팔백이십 원에서 현재 가격까지는 분할 매수의 구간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천오백까지의 목표가까지는 우리가 가-, 남은 시간 유월까지는 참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것 같고요. 최종 금리까지 삼 개월은요. 뭐 지금 빅 스텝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 뭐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영 점 이오에 대한 것도 이제 베이비 스텝도 밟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줄기차게 이거에 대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슈퍼 떡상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흔드는 모습으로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흔들면서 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개미들의 투자가 심리가 정말 무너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바이낸스에 대한 이슈, 그리고 뭐 요번에 나오는 내일 또 이제 파월 연준, 파월 연설 또 있죠. 이렇게 이제 연설 또 있고 이런 것들이 저는 좋은 것도 아니고 악재 이런 것도 아닌 그냥 흔드는 모습을 계속 나, 모양새가 나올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하향세는 저는 계속 일관된 것 같아요. 저는 영상을 보면서 오인하지 않으셨으면 좋은 게 상승을 바라는 게 아니다. 저는 지금 하락하는 와중에 우리가 반등을 타고 있다는 거를 계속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 기회가 올 때는 계속 매도를 쳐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되, 그래도 잊지 말아야 할 거는 최종 금리가 나올 때까지는 바닥을 다시 가는 흐름도 아니라 그냥 상승을 하더라도 반등을 하고 흔드는 흐름으로 시간을 끌고 본격적인 하락은 최종 금리가 끝나고 정체되어 있는 구간이 지나고 하락으로 인하가 돌입되는 그 시점부터 본격적인 하락이 나올 거다. 그게 바로 역사가 말해줬고 반등 후에 하락으로 하는 이 시점이 정-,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장기 하락으로 돌입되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댓글로도 뭐 이렇게 불안해하시는 분들 있죠. 바이낸스 거래 자체가 위험 소식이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어떤 매매를 하시는지 항상 기억하시고요. 오늘만 하더라도 바이낸스 그리고 파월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실버게이트 파산, 이 문제들이 계속 중첩돼서 나오고 있어요. 장기적인 투자를 하지 말라는 이유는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죠? 지금 제도권 안에 들어가는 이 시장은요, 안정된 시장이 아니라 백 중에서 구십까지가 망하는 시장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보면요, 롱이 우세한 시장이 아니고 숏에 대한 우세인 시장이지, 그래서 선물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계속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를 넓히라고 하는 것도 이런 이유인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절대 무리한 투자 지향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천천히 어떻게 시장이 흘러가는지 좀 보시고, 지금은 분할 매수로서 대응을 하시면서 시장에 대한 투심에서 내가 얼마만큼 몰입되어 있는지를 항상 평가해 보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플로우 관련해서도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좀 봐드리면요. 저는 플로우도 일관성 있습니다. 차트 좋다고 보고 있고요. 플로우는 대신에 가격을 천이백 원까지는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천이백 원. 그게 아니라면 지금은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으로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보고 있고, 대신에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여러분. 또 오해하셔서 이거 몰빵 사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만큼 저는 플로우는요, 기간적인 그리고 가격적인 조정으로 어느 정도는 이제 맞이했고요. 반등만이 좀 남았는데 이 반등이 어, 너무 막 획기적으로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 그냥 이제 오랜 시간 동안에 맺은 그 결실을 좀 앞두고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추세선을 지금 이탈하는 박스권에서 지금 머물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천이백 이 라인에서는 언더로 빠지는 거는 여기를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무조건이라는 건 없습니다. 꼭 이해하시고 저는 그냥 일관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락을 할 때는 일관된 것처럼 저는 그냥 유월까지는 지금처럼 그냥 공포 분위기 계속 유지하면서 금리가 최종적으로 올라갈 때까지는 그냥 흔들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의 역량은 실버게이트, 바이낸스 다 좋습니다. 근데 또 금리적인 부분에서 뭐 빅쇼트 지금 빅스텝 지금 다시 얘기 나오고 있죠. 빅스텝에 대한 얘기 계속 깔려 있기 때문에 저는 영 점 이오로 보고 있지만 영 점 오에 대한 걸 무시를 할 수 없어요. 그만큼 많이 올라와 있고요. 그만큼 강력하게 연준이 의도하는 거를 일개 개인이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여기에 일단은 어, 걸어보겠습니다. 근데 영 점 오에 대한 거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그 영향도 많이 클 수 있으니까요. 뭐 이게 정말 영 점 오에 대한 영향이라고 하면 페이크를 주고 다시 올리는 흐름으로 최종금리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많은 코인 시장의 악재와 영향들을 받고 있는 우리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백 개 중에서 구십 개는 망했다 했죠. 근데요, 백 개 중에 구십 개는 망했지만 그 구십 개에서 남은 투자자들은요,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시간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긍정적이었습니다. 그 구십 개의 회사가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투자자분들은요, 굉장히 많은 확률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가 있네요. 한번 그거는 다음 시간에 얘기해 보고요. 지금은 투심이 필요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락한다, 상승한다가 아니라 투자의 심리를 잘 극복하는 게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오랜만에 복귀해서 영상 첫 촬영이었고요. 또 한번 장시장 맞춰서 계속적으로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준환 전문가였습니다.